나이 들어가면서 병에 대한 걱정 중에 가장 큰 걱정이 암에 걸리는 것보다 치매에 걸리는 것에 대한 걱정이라고들 합니다. 그것은 그만큼 치매에 걸리면 내가 내가 아닌 상태로 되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크게 느껴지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치매에 걸렸을 때 내가 이렇게 하기를 원한다라는 내 뜻을 미리 정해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다른 질병과 달리 치매는 시기를 놓치면 내 의사 표현이 불가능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많이 생각하고 대화해보고 그리고 결정을 해서 치매에 걸렸을 때 나는 이렇게 다뤄주기를 원한다, 대처해주기를 원한다 하는 것을 미리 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시기가 늦어지고 상태가 악화될수록 본인의 의사 확인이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조기에 미리 결정하고 대화하고 또 확인하는 것이 필요한 일이죠. 그런 점에서 치매에 대한 내 뜻을 미리 써놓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크게는 연명의료에 대한 내 뜻을 결정해 놓는 게 사전연명의료 의향서죠. 우리 치매에 대해서도 사전 치매 요양 의향서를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본인의 뜻이 어떤지를 알아야 돌보는 사람들이 참고할 수 있고 존중할 수 있게 될 테니까 말이죠. 요즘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나 사전장례 의향서처럼 치매 요양에 대해서 내가 이렇게 해주기를 원한다 하는 것을 적어놓는 사전 치매 요양 의향서가 보급되고 있습니다. 초기에서는 나는 집에서 돌봄을 원한다. 만일 중증이 되면 요양원에 가는 것도 부담 갖고 꺼려하지 말아라. 뭐 이런 것들을 내 판단해서 적어놓는 일이죠. 초고령 사회, 장수시대가 되면서 치매에 대한 두려움과 걱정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내가 안 걸리면 좋겠지라는 희망만으로 덮어두는 것보다는 치매에 걸렸을 때 미리 나는 이렇게 하면 좋겠다라는 내 뜻을 정리해 놓는 것이 치매에 대응하는 현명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